1층에 있던 작업자분들은 화재 발생과 동시에 다 대피를 하셨고 2층에 계셨던 분들이 대피를 못하신 상황이었거든요. 구조대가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수색 구조 작업을 하고 있고요. 현재까지 총 28명입니다. 28명 중에는 아까 먼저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던 의료 지도를 받고 사망 판정을 받은 한 분, 그 다음에 중상자 2명, 대피 과정에 부상을 입었고 구조대에 의해 가지고 1차 구조됐던 직원 1명에서 사망 1명, 중상 2명, 경상 2명, 현재까지 실종자는 23명입니다. 요것도 나중에 변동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외국인 근로자 20명, 한국인 2명, 미확인 1명 해서 현재 23명이 실종 상태고 구조대원들이 건물 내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수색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35,000개가 연소하면서 폭발적으로 연소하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자기가 스스로 다 타고 거의 꺼져갔습니다. 소방에서는 인근 옆으로 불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막는 데 최선을 다했고 건물 안전진단 마치고 화재 상황도 안정이 돼서 구조대가 내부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구조 대상자를 구조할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상태는 전신화상 아주대병원으로 이송을 했는데 아마 서울 화상 전문병원으로 다시 한번 전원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배터리가 꼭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주로 35,000개는 원통형으로 된 배터리, 원통형, 쉽게 얘기해서 리튬 건전지라고 보시면 돼요.